지금 운동한 거 아니고 운동하려고 온 거거든요. 걸어오는 길에 이미 땀이 다 났고 <laughs> 운동한 것만큼 지금 체력이 없어요. 안녕하세요.
오늘 1시에 예약하잖아.
아, 네, 12시 누구 예약을 하셨더라고요.
아, 예.
그래가지고 1시로 했어요. 어머님께 말씀드렸어요. 오늘 1시 PT라고. 얘네 몇 살이에요?
3살.
3살? 여기 헬스장 오면 얘네랑 인사 한번 하고 돌아가면 돼요.
네.
이상한 걸 찍어서 이거 못 올리겠다. 어? 네 전용 의자야?
<laughs>
어쩜 그렇게 안정감 있게 앉아있어?
자, 이제 너 아직 별로 감흥이 없지?
<laughs>
너 나중에 환장할 걸 여기 오면?
장난감 깨게 온 건지 안 온 건지 지금 잘 모르지.
이거지 저런. 딴, 딴, 뚜뚜따딴 뚜뚜따딴 딴, 딴,
뭐야 또?
아, 왜 그러는
목 늘어난 옷만 입는다고 난리인 주작 미일리 쇼핑하는 모습입니다.
뭐라고? 뭐라 했어?
이렇게 사고 목 늘어난 것만 입습니다. 속지 마세요. 거짓말 손 빼라.
아, 왜? 내가 맘대로 재료를 조금 잘라냐면 제가 지금 다이어트 중이어가지고 1인용 카레를 만들어야 돼요. 야채 먼저 볶고 이제 카레 양념 같이 해가지고 만들 거예요. 오빠 것만 만들기. 간편식.
사위야.
오늘 외출을 해야 돼가지고 서우 이유식 준비하는 것까지는 못 찍고 얼른 했고요. 다 완밥했습니다. 공주 잘 먹었지요? 응, 잘 먹었대. 응, 알았어.
맞아.
서우는 약간 그 인상을 팍 썼어. 오빠는 앞에서 노래 부르지. 나는 뒤에서 셀카 찍지.
견뎌야지 뭐.
뭐라고?
견뎌야지.
서우 약간 지금 짜증났어. 들어갑시다. 이천을 지나가면 이런 느낌? 전에 연애할 때도 한번 왔었어요. 오빠 그때 우리 연애할 땐가 결혼하고 나선가?
응. 여기 아니지.
연애할 때 왔었지?
여기 맞나?
좌석안. 어머, 여기 내가 보이네? 아이고.
뭐 먹을래 너?
나? 여기는 저희 오빠 지인이 하는 카페고, 고마워.
나 간다. 서울 서울.
애기가 있어서 일부러 좌식 자리로 왔고 좌석은 엄청 많아요. 서우야. 서우 공주님이에요?
무슨 체험이요?
우와. 저번에 왔을 때 떡도 맛있었는데 이것도 맛있겠다. 이거 모나카라고 하나?
어. 여기 뭐라고 맛있어.
모나카 먹어봤어? 여기서?
어.
<laughs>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좋아. 오빠 이제 먹어 시원하게. 날씨 진짜 더워요. 오빠는 제가 잠깐 빼놨어요. <laughs> 애기 너무 앞머리가 길어서 눈 찌를 것 같아서 내가 웅삼이 같지만 저 머리 좀 꽂았어. 눈이 너무 시선 고정이야. 서우의 오늘 관심사는 오빠 시계랑 저 먹을 거밖에 없어.
아빠?
서우.
이 중앙에 놔뒀다.
서우, 서우, 요거. 아빠 보지 말고 서우 요거.
나 이거
서우 요거, 요거, 요거. 서우 요거.
뭐 할까?
관심 없어. 돈을 몰라서.
뭐? 아니, 돈 지지다 지지. 손 씻기고 자.
형 그.
여기 한 개를 놓나? 아, 그쪽이 오른손잡이가. 오케이. 오른손잡이가.
서우야, 너 잘해라. 니는 안 돼, 공부해. 서우 공부해.
논다, 논다, 잡나. 이야.
잡았다. 아, 서우 장난이 글렀다.
파이팅.
화이팅이지.
소야. 그래.
오, 고마워.
고마워. 오, 입에, 치즈, 치즈, 치즈.
오,
자, 애기, 자, 요거 하고. 와, 입에 그래.
그거 안 잡는다, 안 잡는다.
아, 그거다, 그거다.
어?
그래, 입에 넣지 말고, 입에 넣지 말고.
뭐, 왜? 왜 자꾸 심술 부려?
아, 집에.